제비봉에 왔습니다. 월악산 국립공원에 있는 제비봉이고요. 자, 여기 청풍호가 멋지게 내려다 보이는 제비봉, 오늘 산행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비봉 가려면 주차장이 엄청 넓어요. 뭐 버스도 여러 대 댈 수 있고, 예, 청풍호가 오른쪽에 있고 화장실도 있고. 자, 지금 출발합니다. 장회나루 휴게소를 지나서 예, 조금만 더 갑니다. 자, 이 앞에 충주호 유람선, 대형 유람선 <laughs> 호돌이가 반갑게 손을 흔들고 있습니다. 제비봉 탐방로. 자, 이곳에 공원 지킴터도 있고요. 제비봉까지만 갑니다. 얼음골까지는 내려가는 코스예요. 자, 제비봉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옵니다. 자, 11.47% 예, 경사도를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 자, 우리 회원님들 출발합니다. 출발. 초반부터 계단으로 이렇게 빡시게 올라가네요. 아, 산은 역시 계단이지. 100m 올라왔나? 와, 100m 올라오니까, 자, 그냥 해. 그냥 해도 돼. 자,
인형 어디서 파는 거야? 국립공원.
인형?
국립공원에서 파는 거냐?
내가 줬잖아.
아까 그거 어디서 파냐고.
뭐 소아이몰인가? 잘 가네 다들. 진달래꽃이 이런 것도 있어요. 완전 찌끄만하게 폈는데요. 털진달래가 아니라 꼬리 진달래. 아, 이쁜데요? 자, 그러니까 막 땅만 보고 올라가나 봐. 풍경도 보고 좀 꽃도 보고 숨도 쉬고 그래야 되는데, 아우, 경사는 장난 아니네. 아, 멋있다. 아, 자, 아니, 등린이라고 하면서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는 거야?
고도.
아, 멋집니다, 멋져.
0.
몇 미터까지 가야 돼?
0. 여기가 900인가 본다.
900?
어디?
제비봉까지?
제비봉까지?
900이에요?
아니, 700, 해발고도
800, 900 이러죠.
지금 몇 미터?
700.
700, 지금 100일 것 같습니다, 거의.
600만 가면 되네.
지금 고도 260.
어?
자, 누가 샤오미야?
아, 지금 표정은 다
259인데?
근데 0.41길
정상이야, 지금 우리. <laughs>
저녁 지금 정상 왔어, 지금.
어디 가요? 아, 여기.
여기 한번 찍어줘요, 우리 표정.
자, 오늘 저기 우리 등산동호회 매 회원님들 다 출동했습니다. 산을 사랑하는 우리 모임 등산동호회 매.
신입. 방송에 나오는 거예요? 나와.
자, 오늘 화이팅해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담봉이 어느 거예요?
제비봉까지.
설마 저기가 정상일까?
저길 넘어가야 돼요.
네?
저길 넘어가야 돼.
아, 저기가 넘고 또 가야 돼?
예. 와, 멋지다. 야, 암릉이 이렇게 멋있네.
아, 지기네.
죽이네 진짜.
아, 저기 구담봉 맞은편에 옥순봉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옥순봉 저 너머에 있어요.
넘어 있나?
구담봉 너머에.
에이씨.
예. 아, 멋있다. 야, 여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단인가봐. 지금 한 16분, 예, 430m.
와보신 데 아니에요? 여기 와본 데 아니었어요?
여기 안 와봤어요, 제비봉은. 제비봉은 100대 명산이 아니야. 500m 올라왔고요. 자, 제비봉 1.8km. 자, 살짝 내려갔다가 앞에 펼쳐져 있는 이 계단 보십시오.
아, 계단
아, 너무 이쁘다. 너무 멋있고.
멋있네.
야, 이런 곳이네. 기가 막히네 진짜. 계단을 지나면 또 계단, 계단을 지나면 또 계단. 아따, 얘도 쉽지 않네. 야, 뒤를 돌아보시오. 오, 경비행기도 날아다니네. 야, 멋집니다, 멋져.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면 또 뒤를 돌아보는 풍경. 기가 막힙니다. 또 바위도 올라가네. 데크 계단이 아니면 또 바위길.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충주호, 청풍호. 야, 멋지죠, 그냥.
넘어가서 또 가야 되나?
정말 멋있습니다. 요 유람선 있는 데서 이렇게 쭉 올라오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보면,
정나 지금.
야, 월악산 영봉이 정말 뾰족하게 좀 당겨 볼게요. 저 멀리 뾰족 솟은 게 월악산 영봉이고요. 자, 멋진 곳입니다, 여기.
정남이냐고. 정남이 어떻게 알아?
분재가 따로 없네. 소나무 정말 멋있습니다. 와, 여기가 2차전인가?
야, 나중에 500만.
야, 계단은 멋있는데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네. 회장님 발걸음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꽃이야, 이거.
힘이 들 땐 뒤를 보시오. 어? 뒤 한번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요.
거기서? 거기는 view가 안 보일 텐데.
근데.
뭐야? 아, 이제 천국의 계단이 끝난 것 같아요. 자, 마지막 계단 위에서 또 이렇게 산 아래를 또 둘러봅니다. 구담봉, 옥순봉은 보이지 않고요. 금수산, 둥지봉. 야, 지난해에 갔던 봉우리들 쫙 보이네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또 올라갑니다. 이야, 아, 여기는 분재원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분재원에 갈 필요 없고, 여기서 소나무 보면 정말 분재 같은 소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와, 얼음이 삭삭삭삭한 게. 아, 곱창 김인데 그 왜 곱창이 김이야? 아씨, 또 그래.
모양이
판석이한테 당할 것 같은데. <laughs> 응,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
곱창같이 생겼잖아.
아, 왜 안 녹았어?
그래서 곱창이 아니야?
아, 이쁘다 진짜.
그늘집보다 시원.
제비봉 다 온 거 아니었어? 와, 1.3km 또 가봅니다. 자, 1km까지는 굉장히 멋진 조망과 암릉으로 쭉 올라왔다고 하면 1km 이후부터 한 500m는 정말 편안한 숲길로 진행을 합니다. 이제 제비봉 800m 남았는데요. 이렇게 좀 또 내려갑니다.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100m 정도 또 내려옵니다. 이제 내려왔다가 이제 또 쭉 올라가는 것 같아요. 저 앞에 봉우리가 있는 거 보니까 저 봉우리가 제비봉 같습니다. 아, 이게 벌깨 동굴이라고 합니다. 아, 이쁜데요? 이제 300m 남았습니다. 그래도 여기, 야, 데크 계단 지나고 좀 힘듭니다. 예, 올라가는데 땀 좀 흘리고 있어요. 야, 여기 제비봉은 암봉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초록이 굉장히 이쁜 곳입니다. 이제 정상 100m 남았고요. 다 올라왔어요. 1시간 50분 2.5km 정도 걸었네요. 그래도 산은 산입니다. 아, 숨이 거친 곳도 있고요. 아주 멋진 view에 힘든지 모르고 올라왔지만 힘은 들어요. 자, 다 올라왔습니다.
뭐 한다고 와.
또 뭘 한다고 또.
신발 어디?
신발을
신발 이렇게 다 와봐를 신발을 모아서 이렇게 신발을 이렇게 찍더라고요 요즘.
모아, 신발 모아. 가까이서 모아봐요.
뭐요 이게?
이게 또 있어 갬성.
갬성.
있어, 있어, 있어.
야, 요렇게 해야 된다네요.
작년에 자작나무 숲 가서 이렇게 찍고 왔어.
욕 먹는데 이제 한번 하자.
원래 제 유튜버는 다 욕먹어요. 뭘 하든 간에. <laughs>
됐어. 야, 제비봉 정상에서 보는 풍경. 구담봉, 옥순봉이 조금 보일 것 같아요. 아, 멋집니다. 그리고 저 멀리에 금수산까지. 야, 가은산은 살짝 봉우리가 가렸네요. 둥지봉도 보이고 저기 세바이더 오늘 가봐야 되는데 우리 대원들이 안 간답니다. 야, 충주호 너무 멋지네요. 야, 여기 데크 계단 밑으로 정말 환상의 사진 포인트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앉아서 한방.
앉아.
정말 청풍명월 충주호가 이렇게 멋있어요.
자, 이제 2시 13분 돼서요. 이제 하산합니다. 2시간이면 제비봉에 올라올 수 있고, 제비봉에도 멋진 풍광이 있습니다. 와, 아름다운 숲길로 이렇게 하산합니다. 자, 700 내려왔어요. 2시간 32분, 공원 지킴터 1.6km. 자, 여기서 100m 정도 데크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자, 하산길에 만나는 이 오르막은 100m 밖에 안 되는데도 아, 숨이 그냥 확 막힙니다. 1.5km는 이제 쭉 내려가는 코스가 되겠어요. 멋진 풍광 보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km 반갑다. 자, 여기서부터는 정말 멋진 조망으로 이제 보면서 내려가죠. 와, 멋지다. 자, 됐어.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아, 시원하다. 야, 이건 뭐 분재를 여기다 하나 갖다 놨네. 자, 그래도 제가 왔으니까 한번 찍어서 기록 남겨야죠. 이렇게 찍었어야 되네. 아까 옆으로 찍을 게 아니라. 아, 분재소나무. 이야, 풍경이 끝내주고요. 계단. 이야, 계단 천국입니다. 계단 천국. 자, 제비봉. 이 풍경 보려고 이 제비봉에 오는 거죠. 야, 충주호, 청풍호. 이름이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천에서는 청풍호, 충주에서는 충주호, 그렇게 부른다죠. 금수산도 멋지고요. 그 앞에 가은산도 보이고 구담봉, 옥순봉은 숨어 있습니다. 물길에 숨어 있는 옥순봉. 야, 여기 진짜 멋지다, 멋져 진짜. 아이고. 자, 이런 계단 천국으로 멋진 view와 함께 내려갑니다. 어이씨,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야, 여기가 그냥 최고 멋있는 데죠? 아, 멋있다. 모자 날아가고 뭐 난리 났습니다. 자, 또 내려갑니다. 이게 4차전인가요? 5차전인가? 아, 금수산 너무 멋있네. 여기서 보니까 구담봉 그리고 월악산 영봉이 이제 꼭대기만 보여요. 자, 계속 내려갑니다. 돌길이라 무릎 아프네.
안 좋아. 내가 등산화도 좀 큰 거 신고 왔어야 되네.
돌길이라 아주 안 좋아.
여기는 진짜 장비 다 챙겨와야겠다.
대충 오면 안 돼.
장갑도 끼고 와야 되고, 신발은 발목까지 오는 거 와야 되고, 스틱 필수해.
<laughs> 스틱 필수에.
편한 길이 아니야.
관광 코스가 절대 아니야 여기는. 어?
좋은 산이라 힘드네.
자, 또 내려와서 뒤를 돌아봅니다. 와, 이런 곳을 내려왔네요. 계단이 엄청 많습니다. 그냥 계단 천국.
뭐 벌써 주차장이라고?
아,
벌써 주차장이래?
벌써 내려갔어? 아니, 좀 즐기면서 가야지.
아니, 뭐 막걸리 먹는다며 여기서 먹으면 그래?
저쪽 계곡 보니까 두타산 같다. 두타산.
영상 그렇게 만들어요.
뭐.
배려심 있는 계단, 배려심 없는 계단.
아. 자, 주차장이 이제 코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아따, 유람선에서 구슬프게 음악 흐른다. 천천히 내려가지. 무릎에 힘주고.
천천히 나도 무릎 아파 나중에.
아니야, 아직 젊어서 괜찮을 수 있어. <laughs> 이야, 드디어 마지막 계단입니다. 오늘의 종착역 마지막 계단 내려가면 이제 오늘 산행이 끝이 납니다. 오늘은 3시간 24분 5km 정도 산행을 해서요. 제비봉에 멋지게 다녀왔고, 오늘은 회사 동호회에서 왔기 때문에 오늘은 요 정도만 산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산타는판TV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여기가 벌써 먹고 있네.
우와, 이거 뭐야? 국내공원.
여기서 찍어야지, 여기서.
아, 여기 다네.
와우. 야, 이런 소 잡아먹으러 왔습니다. 세일하고 있어요?
아,
오, 세일하네.
천안에서 왔거든요, 저희가.
100g에 5,000.
아, 이거 거의 공짜다.
제비봉 끝나고
이거는,
갈비부터.
기독교 와야 돼.
이게 갈비, 너들이 갈비살을 어디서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진정한 갈비살은 그 대 밑에 있는 게.
이야.
템포도 안 맞고 산도 낮고.
나는 별로.
별로예요? 근데 대표이사님 좋아하잖아요.
나도 여기.